안녕하세요. 마녀쌤입니다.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, 백십삼 년 전 오늘 안중근이 뤼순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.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안중근에게 사형이 구형됐습니다. 안중근의 유언입니다. 내가 죽은 뒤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에 반장해 주시오. 나는 전국에 가서도 마땅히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오. 우리는 아직 안중근의 유해를 모시지 못했습니다. 아침부터 눈물이 왈칵합니다. 감사합니다.